소등되고, 자, 즉시 리셋이 다 되었습니다. 잘 되죠. 다시 세 번째 거. 자, 스타트 되기 전에는 자, 피엘이 있을 때는 바로 소등이 되겠죠. 자, 다시 여기까지 됐습니다. 껐습니다. 자, 일 초 있다가 소등되고 잘 되죠. 이번에는 지문에는 없지만 자, 피엘비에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피엘비까지 올라갔을 때 소등 눌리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일 초 간격으로 순차 소등이 되고 리셋이 되죠. 자, 소등 버튼이 자, on이 되고 엠투가 on이 되고 램프가 순차적으로 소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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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등 될 때 리셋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자, 관연도 문제도 쉽게 풀이할 수 있겠죠. 자, 요런 부분을 자, 응용을 하셔서 예, 응용하셔서 관연도를 푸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도 그 관연도에 비춰서 기초 문제를 조금씩 응용해서 한번 기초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꾸준히 연습하셔가지고 예, 다 전기기능장 시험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태풍천하입니다. 자, 기초문제 십일 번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스에스에이가 on, 에스에스비가 off죠. 그리고 피비에이를 눌렀을 때, 자, rising edge 때 타임 차트와 같이 자, 피엘이부터 자, 이렇게 피엘에이까지 순차 점등. 자, 한 칸은 자, 일 초니까 죄송합니다. 자, 한 칸은 일 초니까 자, 일 초 간격 순차 점등이 되네요. 자, 그리고 다 점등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자, 보시면 피비에이 스타트 이후 오 초 전에는 버튼 입력 불가죠. 자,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지만 오 초 이전에는 안 됩니다. 그냥 눌렀을 때는 자, 일 초, 이 초, 이 초 간격으로 다시 피엘에이부터 순차 소등이 되네요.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. 자, 비교문은 미리 입력해 놨고요. 자, 에프 삼, 에스에스에이, A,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주시고, 컨트롤 D로 없애주시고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자, 비교문이니까 자, 여기서부터 자, 에프 삼, 엠 원 스타트 할 때 자, 엠 원이 먼저 시작이 되죠. 그리고 그리고 자, 에프 십 크다 같다 티 원이 일 초일 때 컨트롤 C, 컨트롤 V, 자, 이 초일 때, 그리고 삼 초일 때, 사 초일 때, 시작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일 때 점등이 되겠죠. 그리고 소등은, 자, 소등은 언제 돼야 됩니까? 자, 소등은 이제 오 초 이후에 자, 소등이 되죠. 티 원이 되고 나면 자, 스타트 버튼 눌러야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에프 삼 티 원으로 해 놓을게요. 사 초 되고 나서 바로 눌러지겠죠. 근데 이제 눌러지면 안 되니까, 근데 별 표시는 안 날 거예요. 자, 티 원 접점을 받아서 눌러지게끔 할게요. 자, 여기서부터 바로 눌러집니다. 에프 삼, 엠 투죠. 눌리자마자 바로 눌러지죠. 자, 에프 사 번입니다. 좀 끊어야 되죠. 에프 십 작다 티 투가 이 초, 컨트롤 C, 컨트롤 V, 사 초, 육 초, 팔 초. 팔 초 이거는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티 투로 이제 리셋을 잡아주시면 되니까요. 자, 자동으로 리셋되고 다시 또 스타트가 돼야 되죠. 자, 그러면은 자, 에프 사 번 눌러주시고 티 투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반대 조건일 때 예, 리셋이 되게끔 하는 겁니다. 그리고 티 투가 되면은 리셋이 돼야 되고, 또 언제 자, 이렇게 피비씨가 on이 되면 또 리셋이 돼야 되죠. 자, 에프 사 번 피비씨. 자, 요렇게 해서 Shift 에프 구 번 명령어를 쓰면, 자, 처음부터 계속 가리키고 있는데 제 강연도 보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리셋이. 요거랑 반대일 때, 자, 티 투가 A 접점일 때, 피비씨가 A 접점일 때 리셋이 되어라. 그 뜻입니다. 반전. 이렇게 안 하시고 에프 삼 번, 에프 사.